우리가 흔히 기독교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동네마다 밤이면 붉게 빛나는 십자가를 내건 개신교 교회들 아니면 명동 한복판에 우뚝 솟은 장엄한 명동성당의 가톨릭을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웅장한 황금색 양파 모양의 돔 지붕, 하늘을 찌를 듯한 첨탑, 그 안에서 검은 사제복을 입고 긴 수염을 덥수룩하게 기른 신부님들이 자욱한 향 연기 속에서 알 수 없는 고대 언어로 노래하듯 기도를 올리는 장면 말이죠. 마치 반지의 제왕이나 판타지 영화 속에 나오는 고대 왕국의 의식처럼 보이기도 하는 이것. 바로 기독교의 또 다른 거대한 축, 정교회입니다. 한국에서는 워낙 개신교와 천주교의 비중이 크다 보니 정교회를 그저 이단인가 아니면 아주 작은 소수 종파인가 하고 고개를 갸웃거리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정교회는 전 세계적으로 삼억 명이 넘는 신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러시아, 그리스, 우크라이나, 루마니아 등 동유럽과 발칸 반도를 사실상 지배하고 있는 거대한 정신적 제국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들의 전통을 훼손하지 않고 날 것 그대로 보존해 온 지구상에서 가장 정통성 있는 유일한 교회라고 자부합니다. 카톨릭과 개신교가 역사의 흐름 속에서 변질되었다고 주장하며 스스로를 바를 정, 가르칠 교, 즉 올바른 믿음을 가진 교회라고 칭하는 이들. 도대체 그들은 왜 서유럽의 형제들과 갈라져 독자적인 길을 걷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왜 푸틴을 비롯한 러시아의 권력자들은 이 정교회에 그토록 집착하는 걸까요? 오늘은 웅장한 황금돔 뒤에 숨겨진 천년의 미스터리, 그리고 로마 교황청과 천년 넘게 이어져 온 기독교 집안 싸움의 결정판, 정교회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먼저 시계 바늘을 아주 오래전으로 로마 제국 시대로 돌려봐야 합니다. 흔히들 로마 제국이 멸망했다고 하면 서기 사백칠십육 년 서로마 제국의 멸망을 떠올리지만 사실 제국의 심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로마의 황제 콘스탄티누스가 수도를 이탈리아 로마에서 오늘날의 터키 이스탄불, 즉 콘스탄티노폴리스로 옮겼기 때문이죠. 이때부터 기독교 세계는 두 개의 거대한 태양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는 베드로의 무덤이 있는 전통의 강호 로마 교황청, 그리고 다른 하나는 황제가 거주하는 제국의 새로운 심장 콘스탄티노폴리스 총대주교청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형님 아우하며 그럭저럭 잘 지냈습니다. 하지만 거리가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고 했던가요? 서유럽의 로마는 라틴어를 쓰며 게르만족들의 침입을 막아내느라 현실적이고 법률적인 성향으로 변해갔고, 동쪽의 콘스탄티노폴리스는 그리스어를 쓰며 찬란한 헬레니즘 문화와 황제의 권위를 바탕으로 아주 철학적이고 신비주의적인 성향을 띠게 됩니다. 쉽게 말해 로마 가톨릭이 논리 정연한 법조인 스타일이라면 동방 정교회는 깊은 산속에서 돌을 닦는 철학자나 예술가 스타일이었던 거죠. 이 둘의 감정 싸움이 폭발한 결정적인 계기는 아주 사소해 보이는 단어 하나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필리오케 논쟁이라는 건데요. 좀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독교의 핵심 교리인 삼위일체론에서 성령이 누구로부터 나오느냐 하는 문제였습니다. 원래 고대 교회의 합의는 성령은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였습니다. 그런데 서방 로마 교회 측에서 여기에 옵션을 하나 쓱 집어넣습니다. 바로 그리고 아들로부터라는 뜻의 라틴어 필리오케를 추가한 거죠. 즉 성령은 아버지와 아들로부터 나온다고 고친 겁니다. 서방 교회 입장에서는 이단들을 막아내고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기 위해 필요했던 조치였지만 동방 교회 입장에서는 이게 난리가 날 일이었습니다. 아니 감히 어디서 형제들의 합의도 없이 신앙의 족보인 신경을 마음대로 고치냐는 거였죠. 이건 마치 우리 집안의 족보를 큰형님이 상의도 없이 자기 마음대로 수정해서 구청에 신고해버린 것과 같은 충격이었습니다. 동방교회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너희들이 뭔데 고대 공의회의 결정을 맘대로 바꾸냐, 너희가 이단이다라고 맹비난을 퍼부었죠. 여기에 정치적인 자존심 싸움까지 겹칩니다. 로마의 교황은 내가 베드로의 후계자니까 전 세계 모든 교회의 우두머리다. 내 말을 들어라라고 주장했고, 콘스탄티노폴리스의 총대주교는 무슨 소리냐, 우리는 동등한 형제들 중에 첫째일 뿐이지 누가 누구를 지배하는 게 아니다라며 맞섰습니다. 이 지루한 싸움은 결국 천오십사 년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맞이합니다. 천오십사 년 칠월의 어느 날 로마 교황이 보낸 사절단이 콘스탄티노폴리스의 성 소피아 대성당으로 쳐들어옵니다. 그리고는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 제단 위에 파문장을 딱 올려놓고 나가버립니다. 그 파문장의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너희 동방교회를 악마와 그 졸개들처럼 파문한다라는 저주 섞인 선언이었죠. 이에 질세라 동방교회 총대주교도 며칠 뒤 로마 교황 사절단을 똑같이 파문해버립니다. 기독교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사건, 대분열이 일어난 겁니다. 이때부터 서쪽은 로마 가톨릭, 동쪽은 동방 정교회라는 이름으로 완전히 남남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말로만 싸웠다면 언젠가 화해할 수도 있었겠죠. 진짜 원수지간이 된 건 그로부터 약 백오십 년 뒤 제사 차 십자군 전쟁 때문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을 탈환하라고 보낸 십자군이 엉뚱하게도 같은 기독교 국가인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침공해버린 겁니다. 서유럽의 기사들은 찬란했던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를 무자비하게 약탈하고 불태웠습니다. 성당의 성물들을 훔치고 제단 위에서 술판을 벌였죠. 정교회 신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치가 떨리는 일이었겠습니까? 같은 십자가를 건 형제라고 믿었던 놈들이 이교도보다 더 잔인하게 우리의 심장을 짓밟은 꼴이니까요. 이때의 트라우마는 정교회 신자들의 디엔에이 깊숙이 박혀버립니다. 오늘날까지도 일부 보수적인 정교회 성직자들이 교황을 적그리스도라고 부르며 경계하는 이유가 바로 이 씻을 수 없는 배신의 역사 때문입니다.
그렇게 비잔티움 제국이 쇠락의 길을 걷다가 천사백오십삼 년 결국 오스만 제국의 스물한 살 정복자 메흐메트 이 세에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콘스탄티노폴리스의 거대한 성벽이 무너지고 천년 넘게 기독교 세계의 중심이었던 성소피아 대성당은 이슬람 사원인 모스크로 개조됩니다. 정교회 입장에서는 세상이 무너지는 날이었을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는 절망감이 그들을 덮쳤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제국의 수도는 사라졌지만 그 신앙의 불씨가 북쪽의 춥고 거친 땅, 러시아로 옮겨 붙은 겁니다. 비잔티움 제국의 마지막 황녀가 러시아의 이반 삼 세와 결혼하면서 러시아는 스스로를 비잔티움의 후계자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나온 유명한 이론이 바로 제삼의 로마설입니다. 첫 번째 로마는 이단에 빠져 타락했고 두 번째 로마인 콘스탄티노폴리스는 이교도에게 멸망했다. 이제 모스크바가 세 번째 로마이며 네 번째 로마는 없을 것이다. 즉 자신들이 전 세계 기독교를 수호하는 마지막 보루라는 엄청난 사명감을 가지게 된 겁니다. 이때부터 러시아 황제는 로마의 황제를 뜻하는 카이사르의 러시아식 발음인 차르라고 불리게 됩니다. 러시아 정교회는 단순히 종교가 아니라 러시아라는 거대한 제국을 지탱하는 이념이자 국가 정체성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푸틴 대통령이 중요한 날마다 정교회 성당에서 촛불을 켜고 총대주교가 러시아의 전쟁을 축복하는 기묘한 장면들이 연출되는 것도 바로 이런 역사적 배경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러시아는 단순한 나라가 아니라 신의 뜻을 지키는 거룩한 성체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정교회의 내부는 도대체 어떤 모습일까요? 가톨릭이나 개신교와는 무엇이 다를까요? 정교회 성당에 처음 발을 들인 한국인들은 대개 세 번 놀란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의자가 없어서 놀랍니다. 물론 요즘 서구화된 정교회에는 의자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전통적으로 정교회 예배, 즉 성찬 예배는 서서 드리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나님 앞인데 감히 어디 편하게 앉아 있느냐는 거죠. 길게는 이 시간, 삼 시간씩 이어지는 예배 내내 서서 끊임없이 성호를 긋고 절을 합니다. 두 번째로 놀라는 건 성화, 즉 이콘입니다. 정교회 성당 안은 온통 벽면 가득 그려진 성인들의 그림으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들이 좀 독특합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그림처럼 입체적이거나 사실적이지 않고 뭔가 평면적이고 눈이 엄청나게 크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건 그림 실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정교회에서 이콘은 감상용 예술 작품이 아니라 하늘나라를 들여다보는 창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콘 속의 성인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고 우리도 그 창문을 통해 천국을 느낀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정교회 신자들은 성당에 들어갈 때 이콘에 입을 맞추며 인사를 합니다. 마치 존경하는 어르신께 문안 인사를 드리는 것처럼 말이죠. 세 번째는 압도적인 감각의 향연입니다. 정교회의 예배는 철저하게 오감을 자극합니다. 눈으로는 휘황찬란한 금색 제구와 사제들의 화려한 의복을 보고, 코로는 진동하는 유향 냄새를 맡으며, 귀로는 악기 반주 하나 없이 오로지 사람의 목소리로만 부르는 신비로운 아카펠라 성가를 듣습니다. 이것은 지상에서 천상의 예배를 재현하려는 그들의 노력입니다. 논리적으로 성경을 분석하고 설교를 듣는 것보다 그 공간 안에 있음으로써 하나님의 신비를 온몸으로 체험하는 것을 훨씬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죠. 서방 기독교가 왜라고 묻는다면 동방 정교회는 그저 와서 보라라고 말하는 종교입니다. 이런 신비로움의 끝판왕을 보여주는 곳이 있으니 바로 그리스 북부에 있는 아토스 산입니다. 이곳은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여자의 출입이 법적으로, 종교적으로 천년 넘게 금지된 금녀의 구역입니다. 사람만 금지된 게 아니라 암컷 가축조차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로지 수컷들만 존재할 수 있는 그야말로 수도사들의 공화국입니다. 가파른 절벽 위에 제비집처럼 지어진 이십여 개의 수도원들. 그곳에서 수천 명의 수도사들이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곳에서 중세시대와 똑같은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루 종일 노동하고 기도합니다. 잠도 거의 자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 정교회의 구원관은 단순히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그들의 목표는 테오시스, 즉 신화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는 것. 물론 인간이 진짜 신이 된다는 뜻은 아니지만 달궈진 쇠가 불처럼 뜨겁고 붉게 변하듯이 인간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에너지를 받아들여 거룩하게 변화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아토스 산의 수도사들은 평생 동안 쉼없는 기도를 통해 이 신화의 경지에 도달하려고 애쓰는 영적 전사들인 셈입니다. 자, 다시 현실로 돌아와 볼까요? 여러분은 혹시 한국에도 정교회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서울 마포구 아현동 언덕배기에 가면 아주 이국적인 비잔티움 양식의 둥근 돔 지붕을 가진 성 니콜라스 대성당이 있습니다. 구한말 한반도를 둘러싼 열강들의 각축전 속에서 러시아 공사관을 통해 처음 들어왔던 정교회는 러일전쟁과 러시아 혁명, 그리고 한국전쟁이라는 격동의 세월을 겪으며 끈질기게 살아남았습니다. 특히 한국전쟁 당시 그리스군이 참전하면서 쇠락해가던 한국 정교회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어 주었죠. 지금은 한국인 신부님들과 대주교님이 계시고 매주 일요일이면 한국어, 영어, 그리스어, 슬라브어가 뒤섞인 신비로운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정교회는 우리에게 낯설지만 사실 인류 역사의 절반을 지탱해온 거대한 기둥입니다. 서유럽 중심의 역사관에 익숙한 우리에게 정교회는 잃어버린 반쪽의 기억을 되살려주는 열쇠와도 같습니다.
화려한 금장식 뒤에 숨겨진 그들의 고난과 투쟁, 그리고 인간의 이성을 뛰어넘어 신비의 영역으로 들어가려는 그들의 영적인 갈망은 현대인들에게 아주 묘한 울림을 줍니다. 오늘날 국제 정세를 이해하기 위해서도 정교회는 필수적인 키워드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이면에도, 발칸 반도의 끊임없는 갈등 속에도, 터키와 그리스의 영원한 앙숙 관계 속에도 늘 정교회라는 코드가 숨어 있으니까요. 우리가 그동안 서쪽의 로마와 개신교만 바라보느라 놓치고 있었던 동쪽의 오래된 형제, 정교회. 어쩌면 그들이 지키려고 했던 것은 단순히 낡은 전통이 아니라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도 절대 변하지 않는 어떤 영원한 가치가 아니었을까요? 다음번에 해외여행을 가서 둥근 돔 지붕의 성당을 마주치게 된다면, 혹은 뉴스에서 푸틴 대통령이 성당에서 성호를 긋는 장면을 보게 된다면, 이제 여러분은 그 겉모습 너머에 있는 천년의 고집과 긍지, 그리고 비잔티움의 슬픈 역사를 읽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느껴지는 법이니까요. 지금까지 논리보다 신비와 체험을 중시하는 종교 이야기를 들려드린 별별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